30대 초반 여성입니다. 동갑내기 남친과 사귄 지 이제 6개월 차로 접어들었습니다. 성격, 취향 이런 부분에서 크게 안 맞는 부분도 없고 속궁합도 나쁘지 않은데요.
오, 이 단어 처음 써봤죠, 살면서.
읽는 게 굉장히 <laughs> 힘들어 보여.
와, 처음 써봤어. 속궁합이라는 단어 자체를.
네.
단 하나, 아직까지도 타협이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잠자리를 할 때 남친은 무조건 씻고 하자고 하고요. 저는 어차피 데이트하기 전에 다 씻고 나오거나 출근하기 전에 씻고 나왔으니까 일단 빨리 하고 씻는 게 어떻겠냐고 하고 매번 실랑이를 해요.
실랑이 합니다.
그래서 최근에 제가 남친한테 제안한 게 그러면 우리 씻으면서 하는 거 어때? 라고 했더니 그건 또 별로라고 하더라고요.
타협점. 요거 별로입니다.
저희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아, 이거 어떻게 좀 고민이 수긍이 가요? 아, 이건 참 고민거리다 싶어요.
근데 저는 당연히 씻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분위기가 막 조성됐는데 이제 빨리
조성되기 전에 씻어야지 그러니까.
아,
아니 술 마시고 급하게 막 둘이 막
아니죠. 예.
아,
입구서부터 키스를 하면서 막 들어가. 막 하나하나 벗으면서.
와,
그럼
아, 그런 적이 있어요? 입구부터 막 그런 적이
아, 그런 적이 없나
와,
있어요?
보다.
그런 적이 당연히 있지 않아요?
네.
아, 입구부터 막 그렇게 해요?
술 마시고 막 격양돼
<laughs>
와,
있을 때
그럼 술 마셨는데 여기 나 음식도 먹고 막 그랬잖아요, 지금.
그러니까 나는 너무 싫을 것 같아. 술 마셨는데 나도 냄새 날 거
너무 싫어요? 아,
그러니까
아니야.
알콜 향.
걱정이 되잖아.
그게 좋아요.
네, 술도 아.
알콜 향이.
아니, 근데 알코올만 먹지 않잖아요.
음식 냄새?
뭐 오징어도 먹고 막 꼬막도 먹었고 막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할 거예요?
그러니까 네.
취했는데 그런 냄새가 어디 나요?
아니 그리고 키스만 안 하면 되잖아.
네. 예?
아, 그쵸.
아, 키스는.
키스를 안 할 수가 있어요?
오, 웬열? 와, 웬열? 와, 아, 웬열?
많이 컸다.
아예 무조건 거쳐가야 된다는 거예요? 무조건 입은 거쳐야 다음 단계로 진행될 수 있다.
네.
아, 진짜요?
건너뛰면 안 되고.
키스는?
그러면 왜 안 하려고 하는데요, 키스를? 왜
아니,
아니 그러니까
싫어하는 거예요, 키스를?
냄새 난다며.
뭘 먹고 음식 먹고 하니까 아 이게 좀 상대방한테 불쾌감을 주지 않을까라는 걱정 때문에
네. 네. 네.
그쵸.
건너뛸 수도 있잖아요.
그쵸.
예.
입 옆으로 가면 되죠. 귀나 이 밑으로.
아, 귀 쪽으로?
그렇죠, 그렇죠.
입 근처로.
근데 키스를 해야 되잖아요.
와, 웬열?
아니에요?
키스는 좋아해요?
네, 좋아요.
와.
그러니까 이 보수 진영들은 보니까 처음에 손잡고 그다음에 가벼운 입맞춤, 키스 이게 다 딱 있나 봐.
아. 아, 네. 아, 근데 저는 단계적으로
네, 매뉴얼.
예.
네, 단계적으로.
매뉴얼대로 가는 게 좋죠. 건너뛰면 좀 애매해요. 네.
아.
아니, 그럼 양치 정도 하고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? 어때요? 양치 정도만 하고.
양치.
씻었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씻었으면 좋겠어.
왜 안 씻을라 해요?
그러니까.
아니 안 씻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분위기가 갑자기 형님 이게 막 형성이 될 수가 있잖아요.
안 씻으려고 그러고 키스도 안 하려고 그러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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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술을 안 먹었다 쳐요. 예를 들어 서로 퇴근하고
아,
네,
만났어요.
네.
퇴근하고 만나서 운전하다가 갑자기 분위기가 좋아졌어.
와, 쫙 올라온다.
어, 어,
올라와.
지나가는데 여기 텔이 있어요.
네, 네,
와,
일단 무조건 가야겠다.
네, 네.
와, 미친다.
딱 들어가는데 문 열면서 카드키 넣자마자
와, 그때 와.
맞아, 바로 화장실 뛰어가서 딱 씻어야지.
바로 그냥 예. 아니
딱 되자마자.
아,
그럼 분위기 깨잖아.
그런 분위기가 깨지잖아요.
아, 왜 깨져요?
근데 들어가는 순간 이미 분위기가 좀 깨지 않아요?
어?
아닌가?
아니. 그때 완전 그때는 절정이.
들어갈 때 그래요?
아, 그때 깨지진 않아.
그때 딱 열었을 때 그
깨지진 않아?
깨지진 않아.
모텔의 그 냄새 막.
아니 근데 들어가는 순간 깨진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?
어딘가에 새로운 곳에 들어가면 약간 낯설잖아요.
네.
어.
아,
네.
그럼 좀 깨지지 않아요?
그럼 그때 한번 살짝 분위기 깨요?
네, 낯설잖아요.
와, 그때 쫙 올라오는데.
분위기는
그러니까
쫙
유지는 될 텐데.
야,
좀
올라오는데.
대화가 안 되네.
어.
그 남자의 땀 냄새를 약간 느끼고
대화가 안 돼, 지금.
아,
아.
싶고 약간 그 채취를
채취.
아, 땀 냄새를 좋아하시는
진짜 그 사람의 채취를 느낄 수 있는
예.
땀 냄새를
시점이잖아요.
채취.
좋아하는구나, 땀 냄새를.
그러니까 제가 맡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.
어.
근데 난 내가 냄새 나서 싫을 것 같아.
아, 그렇게 몸에 냄새가 많이 나요.
아.
아, 또 그렇게 되는 거예요?
아, 냄새가 좀
네.
아.
개인적인 어떤 상황이 있나 보네요.
아, 그래서 꽃을 파는 모양이구나.
옷이 뚫려 있어서 그래요, 지금. 예, 그래서 냄새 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사실은 이제 샤워를 쫙 하고 나면 이제 꼬무루 된다 이거잖아요.
네.
그런 경우 손은 좀 치워주시고요.
꼬무루. 예. <laughs> 꼬무루.
예. 그런 경우들이 없지 않아
예,
아,
있을 수
꼬무루.
근데 씻고 나면 좋은 향기 나면 더 기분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.
있지.
아니 근데 그게
더 이렇게 천천히. 네.
어떤 흥분과는 조금 다른 문제예요.
그럼.
그건 이제 평온함이고 흥분은 좀 다르죠.
그러니까 흥분 말고 사랑을 해야죠. 왜 흥분을 해요?
응?
어.
흥분해서 사랑하는 거지.
나도 약간 그런 스타일.
흥분을 해서 사랑한다고요? 사랑하니까 흥분해야죠.
흥분하고 합을 맞추는 거지.
아, 예, 그렇게 하시죠, 그러면.
야, 안 보는 사이에 더 극으로 갔네.
네. 아, <laughs>
안 보는 사이에 더 극으로 갔어.
아, 무조건 씻고 가자.
제 말 이해하지 않아요?
씻고 가라.
네, 저 너무 공감돼요, 진짜.
그러니까요.
아, 진짜?
어.
저는 진짜 너무
네.
너무 공감돼요?
공감돼요. 당연한 거 아니에요?
네.
근데 저는 이게 정해놓는 것 자체가 좀 별로다.
아, 그래요?
아, 예, 그냥 이 연인 관계에서
아, 맞아.
그러니까 죽어도 안 씻겠다, 지금 이제.
아니, 안 씻겠다는 게
상황에 따라.
<laughs> 그죠?
아니에요. 씻고 할 수도 있고 안 씻고 할 수도 있다 이거예요.
예.
근데
아니면 이렇게 키스를 하면서 눈을 좀 감잖아요.
네.
그럴 때 한 손으로 그 물티슈로 막 닦는 건 어때요?
아이,
에이, 그게 더 깨져, 오빠.
아하이.
그 티슈 걸리면 바로.
야,
아이, 진짜.
최악이야.
진짜.
최악이야.
아,
아, 최악이야.
최악이야.
진짜 최악이야.
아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
아, 오랜만에 더럽네, 진짜.
<laughs>
<laughs>
아니면 안 씻고 나서 그 채취를 맡으면서 한 번 해.
어.
그리고 다 씻고 나서 향긋한
다시 한 번 해.
아, 그거 나랑 잘
느낌으로 다시 해.
그렇게 해야죠.
맞네.
연타치기.
예.
예.
연타로.
원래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를 내어줘야 되거든요.
네.
그쵸.
네.
그러니까 씻기 전에 한 번 하고,
그죠?
네.
예, 씻고 나서 한 번 더 하고, 그렇게 하면
그치.
고맙습니다.
깔끔하게 되는 거예요.
네.
그래.
예, 해결됩니다.
왜냐하면 그 여성분이 씻는 그 시간이 또 남자 입장에서는 정말 하세월이야.
네.
그럼.
아.
와, 그게 그렇게 길어.
너무 오래 걸리죠?
너무 길어. 미쳐.
그거 알아요, 그런 거? 그런 기분도.
얘 또 말 실수하네.
<laughs>
아.
아니, 너 그 배우 쪽으로 얼마나 잘 나가길래. 야, 너 많이 잘 나가나 보다.
아, 제가 뉴스 할 때 형님한테 하도 당해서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당해서. 알겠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자, 씻는 문제는 뭐 요 정도에서
그래요.
네네.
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. 그래도 김사라님께서 키스를 아주 좋아한다는 새로운 정보를 또 주셨네요.
새로운 정보. 네.